네, 안녕하세요. 웬디 역할을 맡았던 박새힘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네. 우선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규현 오빠를 보내줬는데 그때 좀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저희가 처음 연습 시작한 게 거의 한여름에 시작을 해가지고 연습이 끝나면 이 모두의 그 옷이 다 젖고 이대로는 공연을 못 갈 정도의 어떤 상태가 되는 정도로 열심히 연습했던 그때가 기억이 나고, 그리고 어, 저희 첫 상견례 하고 다 같이 저기 소, 소바의 띵도 거기 가가지고 이제 <laughs> 맞나요? 거기?
어, 맞아요.
네, 그때 다 같이 이제 돈가스 먹고 막 이렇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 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오, 저도 나네요.
네, 기억나시죠?
네.
그때 아, 그게 엊그제 같은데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고 벌써 한겨울에 막곡을 하고 있는데, 제가 후크라는 공연이 이렇게까지 좋아하고 사랑하게 될 줄은 사실 정말 몰랐어요. 뭔가 좀 부담이 됐거든요. 제가 막 춤을 잘 추는 것도 아니고 <laughs> 랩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처음 하는 어떤 공연이고, 저는 약간 악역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런 역할을 또 처음 맡아봐가지고 좀 걱정이 너무 많이 됐는데, 이제 함께했던 모든 배우분들 혹은 어, 스태프 여러분들, 창작진분들이 다 열과 성을 다해서 도와주시고 어, 응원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잘 막공까지 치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오면서 저희 공연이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이게 풍부한 공연이 되잖아요. 그 씬이 있잖아요.
어,
근데 그 씬을 늘 사실 배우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면은 아, 동물 얘기해봐. 어, <laughs> 동물 얘기해봐.
네.
동, 동물 뭐 있지?
그쵸.
뭐 있지? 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고, 저희 같이 있는 상주 스태프분들도 오늘 그거 어때요?
음,
오늘 그거 어때요? 이렇게 막 얘기해 주시고 그렇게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그거를 저희 관객 여러분들께서 잘 즐겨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매 공연마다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저는 네버랜드가 굉장히 많이 그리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놀고 막 액션하고 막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무대가 사실은 크게 어, 해보질 않아가지고 이 네버랜드가 너무너무 이제 그리울 것 같은데, 관객 여러분들도 저희 네버랜드 너무 그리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저희 어, 우리 많이 많은 걸 나눴잖아요. 뭐 아까 뭐였지?
쉬추 뭐 이런 거 같이 나눴잖아요.
아, 저는 잊었어요.
그래서 네. 벌써요? <laughs> 그래서 넌 뭐였지?
저는 비숑.
아, 어, 이런 거요. 뭐 숑 뭐 이런 거 <laughs> 저희 같이 나눴으니까 이, 이제 그런 마음 안고 저는 이만 물러가지만 여러분 마음속에는 항상 네버랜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늘 저희 이렇게 관객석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만약에 다음 후크가 온다면, 어, 꼭 이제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laughs> 네, 그때까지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가지만 이 두 분과 이제 주연 언니의 그 마지막 공연이 남아있으니까요. 저희 막공까지 어, 큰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꼬마들.
음, 왜 눈물이 글썽거려?
어, 막공이니까. <laughs> 아, 너무너무 그리울 거예요. 감사했습니다.